이 제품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천십칠 년에 제품이 나갔다가 아, 지금 다시 회사로 들어왔습니다. 중고인데 요거는 고객님께서 저희한테 다시 재차 수리를 요청하셨어요. 거기 집을 짓고 다시 갖다 놓으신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요 제품은 원래는 이렇게 보일러가 없었거든요. 저게 이제 보일러입니다. 보일러가 없었는데 고객님께서 여기 이제 주시면서 다시 보일러를 어, 시공해 달라 하셔갖고 요 구들방과 그리고 요 바닥, 거실 바닥이죠. 음, 그리고 요 화장실 아래까지 전부 다 보일러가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궁에 불을 지펴서 지금 이쪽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여기가. 요 벽돌은 저희가 나중에 이제 출고할 때 치웁니다. 그리고 맥반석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래서 요게 이제 불이 데워지면 이게 뜨겁잖아요. 그러면 이제 구들이 데워지면서 그 데워진 게 물 호수가 거실과 화장실까지 전부 다 가서 방 전체가 골고루 따뜻해지는 겁니다. 어, 일단은 주문 제작이라서 고객님이 원하시는 이제 창문의 크기, 뭐 사이즈, 개수 전부 다 변경 가능하시고, 저희 회사가 전부 다 이제 주문 제작을 하고요. 제품을 만드는 과정을 전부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불을 깔아놨는데 지금 이제 보일러가 조금씩 돌아가니까 제가 이불을 깔아놨어요. 여기 따뜻하라고. 여기가, 어, 우리가 흔히 보는 이제 구들방, 이렇게 단이 있죠. 이 아래쪽으로는, 이 아래쪽으로는 전부 다 이게 고래끼리 이렇게 이렇게 이제 줄고래가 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천장, 어, 벽 전부 다 이제, 어, 벽돌을 싼 다음에 황토 미장을 하고 이렇게 황토 타일, 그리고 이렇게 편백나무로 마감을 하는 겁니다. 딱 돌아서 이렇게 이제 주방을 보시면 간단하게, 어, 식사나 설거지 정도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어, 옆으로 폭이, 어, 천백짜리 요 싱크대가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포켓 도어예요. 이렇게 닫혔죠? 이렇게 포켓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문을 열어서 이제 화장실이 있습니다. 변기가 있고 세면대 있고, 요게 온수기예요. 어, 순환 온수기는 아니고 집열식 온수기입니다. 보시면 이제 이렇게 요것도 있고요. 음.
어, 이건 이제 고객님 주문 제작이니까 고객님이 이렇게 해달라고 저희한테 요청을 한 거죠. 근데 여섯 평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렇게 턱이 있어요. 다른 제품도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아버지가 열심히 만들고 있는 제품입니다.
Makes you wonder.